일단 <clears throat> 10번, 17번, 18번. 일단 이거 5등 하나 됐습니다. 반자동 산 거. 예, 그리고 반자동 사고, 그 다음에 수동 산 거, 예, 보면은 10번, 10번, 18번, 10번, 18, 29번, 또 18번, 21번, 29번. 예, 이게 만원 지금 현재 잠깐 봤는데 15,000원 될 것 같아요. 투자를 얼마 있는가 모르겠는데, 와, 많이 산 것 같은데 이거 지금 15,000원 나온 것 같아요. 씁쓸합니다. 예. 형님들 몇 등 됐습니까? 예. 아, 17, 18. 아, 진짜. 예, 일단 이거 됐습니다. 다른 것은 대충 봤는데 모르겠어요.